좋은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 윤종환입니다. 오늘은 대구로 가고 있어요. 대프리카 아주 굉장히 덥다고 하는데, 대구로 가는 이유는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모하비 차량을 이제 판매해 주신다고 하셔서 이제 제가 직접 가고 있습니다. 회원님께서는 모하비 차량을 저희에게 파시고 제네시스 G80 차량을 이제 새롭게 구입을 하시는 건데, 너무 바쁜 일정 때문에 저희 매장에 방문하기가 어려우시다고 하셔서 제가 오늘 모하비 차량을 보고 대금을 현금으로 드리고 이제 모하비를 가져오고, 내일은 회원님께서 구입하신 제네시스 G80 차량을 탁송으로 배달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모하비 차량 매입하러 같이 가보시죠. 서산 휴게소에서 호두과자 샀어요. 회원님에게 드릴 호두과자 사서 이제 바로 또 대구로 또 부지런히 출발을 해야겠죠? 갈 길이 멀어요. 회원님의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이제 모하비 차량, 오늘 보러 온 차량이에요. 회원님은 저기 갓난 아이가 있으셔서 집에 혼자 계시기 때문에 나오실 수가 없다고 하셔가지고 차 안에 이제 키를 넣어 놓으셨다고 해서 제가 지금 차량 검수를 혼자 해야 돼요. 오늘 장비,
<laughs> 내 눈이 몇 개인지 보이시오?
차량을 좀 더 꼼꼼하게 <laughs> 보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서 차량 한번 검수를 좀 할 거고요. 여러분들 같이 한번 보시죠.
시작하겠소.
네, 이제 차량을 다 검수를 끝났어요. 검수 다 끝나고 회원님 집으로 올라가서 이제 계약서 작성을 도와드릴 거고요. 아이가 있다 그래서 손소독이라든가 이런 거를 꼼꼼하게 하고, 그다음에 호두과자 챙겼습니다. 회원님 차량 이제 계약서랑 이런 거 작성을 했고요. 집에서 계약서를 작성하는 바람에 아이들도 있고 해서 영상 촬영은 조금 어려운 상황이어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계약서랑 그다음에 입금해드릴 거 다 해드렸고, 회원님께서 다시 구입하시는 제네시스 G80 차량도 계약서를 다 작성을 도와드렸습니다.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이 모하비 차량은 이제 곧 탁송기사님이 오셔서 저희 매매단지로 가져올 거고요. 매장에 이렇게 방문하기 좀 어렵거나 바쁘신 분들 혹은 뭐 매장이 두려우신 분들은 이런 서비스, 중고차 배달 서비스 이용하시면 참 편합니다. 대신 제가 힘들어요.
열심히 일을 하네.
네, 또 이제 일정이 다 끝나서 서울 다시 올라가기 전에 너무 배고파서 휴게소 들리는 건 요즘 시국이 좀 시국인지라 저도 좀 무서워서 회원님 집 앞에 편의점이 있더라고요. 분위기 좋은 이런 데 있어서 오늘의 메뉴는 너구리 컵라면, 더 커진 전주김밥, 스프라이트. 이거 먹고 이제 또 서울 또 부지런히 또 올라가야 돼요. 모하비 정말 좋은 차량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제가 멀리 대구에서 가져온 이 차량 상품화 작업이 지금 끝났고요. 여러분들에게 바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기아 모하비KV300 최고급형이고요. 2015년 등록됐고 11만 킬로 탄 차량이에요. 가격은 1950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경미한 사고로 앞에 쪽을 교체를 했는데 깔끔하게 교체가 됐고 완벽하게 수리가 된 부분을 확인을 했고요. 그 부분은 저희 카센터와 성능기록부장에서 확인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실질적으로 100km 정도 시운전을 해본 결과 어떤 문제도 없었던 걸 확인을 했고요. 옵션 부자 모하비 차량 같이 지켜보시죠. 모하비 KV300의 대표 옵션이라고 하면 바로 에어 서스펜션인데요. 이 에어 서스펜션 같은 경우가 고장난 모하비 중고차가 수두룩합니다. 진짜로. 제가 오늘 가져온 모하비 차량은 수많은 테스트를 했는데 정상 작동 다 되고요. 에어서스 특히나 뭐 구리스가 나오거나 뭐 이런 부분, 터진 부분들, 이런 것 부분들이 아예 없는 차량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대형 SUV, SUV계 왕자 이 모하비, 많은 수식어가 붙을 만큼 굉장히 엄청난 차량인데 오늘 차량 같은 경우는 KV300 최고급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실내 상태는 잠깐 보고 갈게요. 제가 지금 앞좌석 시트를 저한테 편하게 하고 이제 뒤로 넘어왔는데 공간은 굉장히 좋습니다. 등받이도 굉장히 편하게 살짝 눕혀져 있고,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라든가 뭐 실내 내장재 상태 같은 경우는 정말 깔끔한 그 자체라고 생각을 될 정도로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국산 대형 SUV만큼 트렁크 공간도 확인해 봐야죠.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넓어요. 폴딩하지 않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은 상태를 유지 중이고요. 트렁크를 보면은 전차주분이 아, 이 차량 얼마나 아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양 옆에 이렇게 내장 보호제를, 플라스틱을 보호할 수 있게끔 이제 부직포 같은 걸 붙여주셔서 짐을 적재할 때나 이럴 때 플라스틱이 손상되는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차량 같은 경우는 7인승이기 때문에 요 커버를 드러내면 맨 뒷좌석 시트가 있고요. 그리고 요즘 차박이 대세잖아요. 실제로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차박을 위해서 모하비 차량을 구입을 했는데 폴딩을 하면 제가 누워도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안 느끼시죠? 바로 한번 보시죠. 뒷좌석 이렇게 폴딩을 하면 178인 제가 누워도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긴 공간을 자랑하고 있어서 차박으로 하셔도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재밌게요.